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일 절로 삼 장 칠 절로 십일 절을 제가 읽고 십이 절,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칠 절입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감-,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다 같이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십이 절에 보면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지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도와 일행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정말로 사랑한 거예요. 그, 그들을 영광으로 알았고 그들 때문에 그렇게 기쁘다라고 앞에서 구 절에서도 말씀했잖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하고 사도 바울과 그 일행하고 얼마나 함께 했습니까? 함께한 시간이요. 사도행전에 나오잖아요. 세 안식일 같이 보낸 거예요. 뭐, 세 달도 아니고요. 삼 년도 아니고요. 세 안식일, 뭐 보름에서 한 이십 일 어간을 보낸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을 직접 만나서 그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한 날수가 얼마 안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뭐 다시 방문해가지고 서로 교류가 있었던 것도 아니잖아요. 교류도 할 수가 없었어요. 디모데를 지금 막 보낸 거, 보낸 거잖아요. 그래서 디모데를 통해 소식을 들은 거잖아요.
그런데 사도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우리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처럼 이렇게요. 그렇게 사랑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마찬가지죠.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이제 우리가 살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직 인간적으로 보면 관계 형성이 될 수 있는 시간적 그 여유가 없었거든요. 뭐 마치 우리가 아웃리치 다녀오잖아요. 어떤 때는 그 며칠 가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몇 주씩 가기도 하잖아요. 해외 아웃리치 같은 경우에. 그럴 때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받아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몇 주간 했던 사람과 이렇게 깊은 사랑의 그 관계를 맺게 된 거 비슷하잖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었을까? 비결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복음 때문이에요. 복음이요. 복음을 전하였고 그 복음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이 사랑의 관계가 증폭된 거예요. 복음이 중심이 되어서요. 그러니 둘과의 관계에서 비롯되는 사랑이 아니라 서로가 하나님과 잇대어서 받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사랑이 증폭된 거거든요. 그래서 참 사랑은 복음에서 비롯됩니다. 복음에서요. 부부지간의 사랑도 이 복음의 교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사랑도 깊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것이 첫 번째 이유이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기도입니다. 기도요. 일 장에서도 말씀하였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요. 그리고 오늘 삼 장에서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눈으로 보지 못하였어도 마음으로 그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들을 위해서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얼굴을 보지 못하였어도 사랑이 그 녹익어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들도 어, 서로를 위하여서 복음 안에서 우리가 동일한 복음의 내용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때에 사랑도 더 깊어지고요. 동시에 그렇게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함을 받은 그 은혜를 깨달은 것을 근거로 하여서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 얼굴을 보진 못하지만 사랑이 깊어져요. 특히 기도할 때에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이 부어주실 때가 많으시거든요. 그럼 그 마음으로 그를 생각하기 때문에 평상시 내 마음보다 훨씬 더 그 간절해지기도 하고 은혜로워져요. 그 마음으로 기도하게 될 때에 사랑이 평상시 만나서 교제하는 것보다 더 충만하게 그 꽃피워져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과 기도로 말미암아 사랑이 증폭되었던 거예요. 실제적으로 만난 것은 얼마 안 된 거라 하더라도 인간적인 만남의 과정을 통하여서 맺은 관계라고 하면 너무 두텁지 않은 상황이었다 하더라도 복음과 기도를 통하여서 그 한계를 뛰어넘어 진짜 목숨을 거는 사랑으로 발전해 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